6만 루비이 중에서 5만 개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램펫 도전이에요 자 뽑기에서 램펫 바로 나오면 진짜 이거 대박 개쌉 레전드 유튜브 영상 박제각 뽑기에서 나와 주기 자 1등급 마일리지 상자 가고요 그 다음에 확정으로 하나 먹고요 망을 확정패 여기에서 2개 하나 5만 7천 뽑기에서 램펜 나와가지고 여기서 끝 이래야 돼. 점프펫 도전 안할 거면 램펫식 사실상 마지막이거든 최종. 자두 번째 확정. 오? <laughs> 어? 멜키르가 뽑기에서 나온다고? 오나 순간 소름 돋았어. 요즘에 포쿄로 진짜 잘안 나오거든. 불사조님 말처럼 포쿄로 하나 획득. 오야 소름. 이게 느낌 탓인지 몰라도 천장 생기고 나서 진짜 안 나오거든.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? 일단 개사비득자 여기에서 본주님 기도한다님. 여기서 딱 멈추는 것도 나 빼득. 자 기도한다님 가자 라고 했습니다. 자 여러분 본주님의 오다 떨어졌다. 자 보유 루비가 사망개될 때까지 계속하겠습니다. 오케이. 일단 개싸비드 굿자 요즘에 남의 손왜 이런 누 픽돌로 점프두번 나오고 햇보브에서는 전설 나오고 야 이건 리얼로다가 나는 천정으로 뽑았는데 <목소리> 합성은 이거 초기안 됐죠 합성으로 뜰것 같다 합성으로 램핀 나오면은 아, 기도한다님이 나보다 훨씬 순위가 높아지겠네 자 여러분 드디어 그때가 왔습니다. 9번 돌릴 수 있어요. 아까 전패타나 멜키르가 나왔죠. 이번에 이걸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 여러분 하겠습니다. 기도 한번 하고 제발 시청자 분 계정입니다. 결전의순간입니다1 2 2 1 e 제발 네, 제발은 제발 네, 제발. 모두는 이게 뭐야! 램펫시 진짜 나왔어! 아니, 뽑기에서 전설로뽑고 합성에서 랜패시! 내 계정 아니잖아? 시청자분 계정이죠? 축하드립니다, 기도한대님 진짜 축하드려요. 아, 미나 랜덤 쇼를 하겠다고 기도한다니, 우리 길드원 내방 예청자 5만원 땡큐 땡큐. 고맙습니다, 고맙습니다. 근데 축하드려요. 진심으로 근데 실어냐 아니, 나나는 똑같이 했 거든. 나는 카린 나왔어. 확정 했 는데, 그 것도 하나. 근데 시청자분은 멜크라 하고 램프들를먹었 네요. 축하드립니다. 자, 여러분. 네. 요즘에 남의 손, 남의 관전 그 손, 계속되고 있네요. <laughs> 아, 진짜 끝이야. 조만원 다시 감사드리고. 부러워서 그래. 부러워서. 내 눈이 축축해지고 눈물 나오는 거는 기분 탓이야 자 기도원장님! 이거 먼저 드릴까? 기도인데? 미안해 형 울려서 아이 괜찮아 I have been, town to town, I've been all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. 이거 실화인가? 렌펫 멜키르, 아킬라, 삼종사가 다 나왔는데 신기패시? 뭐지? 내가 지금 어떤 짓을 한 거지? 뭐지? 뭐한 거지, 나 지금? 이건 선 시계 넘는 때? 렌까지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 말이 나왔는데, 아킬라까지는 조금 아니지 않냐? <laughs> 아, 여러분들 안 그래요? 이것까지는 좀쓸만지 않았어? 5만개의 전설이 세개라고 요즘에? 일단 군주님 축하드립니다 기도한다님 5만원 후원 값어치 충분히 하고 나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남의 손 유프트. 와우 와우 큰일 했네 진짜 8인 보면서 하다가 놀래서 분장빵 그고 죽음 <laughs> 기도한다님 99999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뭐야 잠깐만 후원 무엇 뭐? 9 9 9 9 감사합니다 기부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무엇 아, 지금 뭐? 2만원 후원한거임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땡큐 땡큐. 땡큐 땡큐. 될 놈데. 잔돈 처리했다. 형 고마워. 별 말씀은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남의 손, 금손, 윤쿵쿵.